네, 이제 출발 준비를 해봅니다. 간밤에 비가 와서 날씨는 맑음. 나이스. 여원치 민박에서 이제 네 번째 코스 시작입니다. 집 뒤쪽으로, 민박 뒤쪽으로 길이 나 있어요.
뭐야?
여원재 마애불상.
네, 이제 출발해요. 이틀째.
여기가 이제 여원재 출발 지역입니다. 고남산으로 가는 시골길 투어. 이제 고남산 오르막 있고, 고남산이 가장 힘들어.
오늘 코스 중에?
고남산이 가장 uphill이 세요. Go! 이제 고남산으로 여원재에서 가는 길인데 길이 초반에 한 3km 정도? 4km 정도? 거미줄이 너무 많고 좁아요. 그래서 지금 수민이를 앞으로 두고 거미줄 치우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고남산인지 고난산인지 모를. 고난산 마지막 고난. 아, 첫 번째 인증지 대관령 4 첫 번째 인증지 고남산 도착이다. 와, 숨. 우씨. 아까 정상에서 정상 비석이 없어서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정상석이 조금 아래쪽에 있네요. 고남산입니다. 어딨어? 어, 뱀이다. 대박. 오, 길가에 뱀 발견. 대박. 마을회관 옆에 샤워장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렇게 화장실도 쓸 수 있는, 여기서 그래도 깔끔하진 않은데 손은 닦고 할 수 있으니까 하고 밥 먹고 갑시다. 정자 옆에 그런 게 있네요. 어? 우와. 김치 끝. <laughs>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먹어야지. 또 걸어야 돼.
밥 비벼 먹는 맛이지.
인당 3,000원 도시락. 뭐 나쁘지 않아. 시간 12시 33분. 매호마을에서 밥 잘 먹고 출발합니다. 밥 잘 먹었죠?
네.
<laughs> Let's go.
우와, 예쁘다. 정말 이게 맞나 싶지만 이게 맞는 백두대간 길입니다. 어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초반에 좀 저런 거 지나면 길이 뚫려 있습니다. Let's go, 사치재. 보면은 이제 사치재로 가는 길인데 팻말이 여기 있어서 이쪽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안쪽으로 길이 나 있습니다. 이 대간 팻말이랑 저 유치재라고 표식이 있어서 아무튼 다행히 길 잘 찾아서 갑니다. 후. 네, 지금 현재 시각 1시 41분 사치재에 도착을 했고요. 사치재. 네, 저희 표지목 밑에 보면 이렇게 넓은 곳이 있고, 여기 이제 저 산 넘어서 가야 이제 복성이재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딱히 뭐가 없고 산 위에서 사치재 표지목에서 블랙야크 인증을 하면 됩니다. 아, 저쪽에 뭐 하나 있다. 여긴 것 같다. 여기가 인증 그거네. 사치재. 앞으로 복성이재까지는 두둔 7.2km. 지금 사치재에서 새메기재로 올라가는 길인데, 아, 진짜 오르막이 극악이다, 극악. 와, 길이 굉장히 좁아서 이럴 땐 이렇게 일자로 하고 빠져나가요. 후. 길 같지 않지만 이게 바로 백두대간 길입니다. 아, 나이스. 근데 중간중간 가시나무도 있고 해가지고 긴팔 긴바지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필수인 것 같습니다. 아, 해결! 아, 사치재에서 새메기재로 가는 거 쉽지가 않다. 아, 날씨랑 이런 게 진짜 너무 이쁘다. 오늘 진짜 보면 날씨가 다 했다. 아, 승리도 그렇고 승리도 그렇고 오늘 아주 파이팅이 넘칩니다.
와, 지금 1시간 걸렸어요. 사치재에서 새내기재까지 14시 49분. 오케이. 아, 세목이재. 그 다음에 암학산정, 그 다음에 복성이재다. 세목이재, 세매기재가 있네. 앞으로 30m 시루봉까지. 여기까지만 가면 복성이재 하산만 하면 끝. 세목이재부터 한 2km 오르막이었어가지고 아닌가? 와, 엄청 힘들었어요. 여기가 시루봉 같은데? 근데 뭐 따로 봉우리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여기가 시루봉? 이제 시루봉에서 복성이재까지 2km 하산인데 길이 진짜 너무 좁아. 아, 넝쿨 같은 게 계속 으아! 빼빼빼 계속 걸리니까 후! 엄청 스펙타클한 대관길입니다. 우와. 아, 미쳤다.
와, 360도 돌아줘.
대단해. 아, 풍경이 어마무시합니다.
아, 이거 뭐야?
아, 대박이다. 아닐까? 지금 이제 1km 남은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돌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와, 흥보묘라고. 복성이재까지 1.2km. 한 1km 정도 보면 시리봉 택시 아저씨가 복성이재에서 대기하신다고 하니 그거 타고 다시 오늘 여원재 원점, 여원재 민박에 차를 두고 왔으니까 여원재 민박으로 돌아가서 혹시 운이 좋으면 그 민박집에서 샤워를 좀 하고 그리고 서울로 운전해서 귀가를 하면 됩니다. 앞으로 30m? 이제 복성이재 다 도착을 했습니다. 제 앞에 있는 버스는 우리 버스는 아니고 우린 택시 아저씨가 올 거고, 아무튼 여기는 뭐 백두대간 20기래요, 부산에서. 와, 1기부터 20기까지 있는 것도 대단하다. <laughs> 복성이재 도착.
이제 예약해둔 택시 아저씨 와가지고 이거 타고 다시 여원재로 출발! 힘들게 갔다가 거의 20분 만에 다시 돌아갑니다.
얘가 쑥놈인데 저거 아버지인데 요거 까만 거 두 마리하고 요거 세 마리인데
숙소로 돌아왔다. 사장님이
저 까만 거 두 마리가 암놈이거든.
커피 마시란다.
네.
근데 걔네 듣고 다니.
여원재 사장님이 그래도 샤워하고 가도 된다고 해서 우리는 여기서 샤워하고 갈 겁니다. 나이트! 꼭 여기 삼포가든이라는 곳에서 장어를 먹으러 왔습니다. 따라란딴. 장어다, 장어! 따라라라.
나중에 밥도 볶아 먹을 수 있나요?
네.
그럼 저희 공깃밥 3개 시켰는데 두 개로 혹시 볶음밥 시킬까요?
두 개 하고 나중에 볶음밥 시킬게요.
아니, 네. 두 개 돼요?
장어.
두 개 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양념장 너무 많이 같이 안 돼.
아, 네, 감사합니다. 밥 먹고 출발. 3시 한 15분, 그러니까 11시 전에는 휴게소 들렸다 해도 도착하겠다 이겁니다.